문재인 대통령께서 취임사에서 기회는 평등할 것이고 과정은 공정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전남 아이들이 교육을 받는 기회는 평등했고 과정은 공정했는가에 대해서 오늘 교육감님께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감님, 본 의원이 작년 행정사무감사에서 특수목적 사업의 목적의 사용에 대해서 질의했던 거 아시죠?
예.
네. 올해도 특수목적 사업 그리고 목적 사업이 잘 진행되었는지 세 가지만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교육감님, 그 AI 교실 구축 관련 사업 계획서를 혹시 보셨어요?
자세히 보지는 못했습니다. 예.
요즘 바쁘셔서 그러죠.
예.
근데 이제 이것을 제가 이제 정확하게 검토를 좀 해봤는데요. 이 앞번에 미래인재 과장님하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제출된 자료를 보니까 촉진 설계비의 10%, 리모델링 하는데 50%, 책걸상 등 비품 구입하는데 25%, 총 85%가 AI가 아닌 일반 수업실이나 컴퓨터실을 꾸미도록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이게 지금 AI 교실 구축이 이렇게 하면 잘 되겠습니까? 교육감님?
예, 문제가 있습니다.
예, 지금 교육감님, 특수목적 사업은 목적을 정하고 계획서를 세우는 것이 굉장히 이렇게 중요합니다. 목적과 계획이 제대로 수립되지 않았는데 사업이 제대로 진행될 리는 만무합니다. 더군다나 AI 교육을 해야 되는 컴퓨터 정보 선생님이 없는 학교에도 사업이 52개 중에서 26개 교나 이렇게 선정이 됐더라고요. 26개 학교는 AI 교실 구축이 아닌 일반 공간 구축을 하고 노트북 구입하고 사업을 마무리하면 이게 지금 이게 목적에 맞지 않는 사업으로 지금 흐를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교육감님, 해당 사업은 아직 지금 설계가 진행되고 있는 학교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업의 목적과 계획을 제대로 수립해서 선정된 학교들이 다 모이기 힘들면 온라인으로라도 담당자 회의를 거쳐서 이렇게 다시 좀 재수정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감님.
예, 제가 이제 소프트웨어 교실 한번 방문해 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그 교실 내에 뭐 가구 배치하고 하는데 예산이 다 거의 다 들어갔더라고요. 이게 무슨 소프트웨어 교실이야 라고 제가 참 기가 막혔던 적이 있었습니다. AI 교실도 그렇게 지금 추진하고 있다고 하니 문제가 아주 심각하네요. AI 교육용 노트북이라든지 전자칠판이라든지 AR, VR, 뭐 AR 로봇이라든지 쌍방향 원격 교육 시스템이라든지 구체적으로 AI와 관련한 기자재가 적어도 50% 이상 이렇게 차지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 이 부분은 좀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렇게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보니까 이제 이게 어떤 쪽으로 흐를 수 있냐면요. 어떤 학교는 노트북만 몇 대 사고 그냥 끝내버리고 어떤 학교는 제대로 AI 교실을 구축하는 이 차별성을 보이게 되면 아이들에는 평등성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예.
그래서 가이드라인을 정확히 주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예, 그래서 좀 지역별로 좀 대표적인 모범적인 AI 교실을 선정을 해서 해당 그 현재 AI 교실 57개 교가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직접 담당 선생님들이 직접 와서 보고 그걸 근거로 해서 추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산이 조금 더 들더라도 좀 실제적인 AI 교육에 도움이 되는 그런 AI 교실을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권역별로 이렇게 시범적인 AI 교실 선정을 해서 거기 직접 가서 이렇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